오늘은 애들이 시험 주간이 끝나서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영화를 보러 갈 겁니다. 카타르에 되게 되게 유명한 햄버거집이 생겼는데 사실 전 잘 모르지만 저번에 먹었는데 맛있었어가지고 아민이가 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오늘 그거 먹고 영화 보러 가려고요. 출발! 햄버거 먹으러 갑시다. Ready? What are you doing?
가자.
Hug. 아론아, 아론아, 엄마 안경 좀 주면 안 될까? 오늘 엄마랑 똑같은 양말 신었지? 너 오늘 패션 이쁘다. 갑시다. 고고! 출발! 어, 덥다. 그래도 일로 가는 게 낫겠지? 안으로 또 들어가는 것보다?
two A M.
그냥 주문하고 같이 올라가. 배고파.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비싸. 맛있긴 한데. 이백삼십일 리알이라니. 버거 meal 두 개랑 치킨 tender 하나랑 그다음 messy fries 하나. 이게 이백삼십일. 너무 비싸다. 왜 이렇게 잘생겼어?
Are square shapes circles?
다 나겠잖아.
Taking twenty-eight.
이렇게 베이컨이랑 치즈랑 messy. 맛있냐? 이거 messy 그거래. 먹어볼래?
Mexico?
짜다. 별로다. 맛있어?
Mama, next time can you Move the secret sauce.
오케이. 이거 좀 빼줄게, 그럼 지금.
The secret sauce good.
소스 이름 컴백 소스야, 컴백 소스. 컴백. 컴백 소스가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컴백 소스 맛있어. 약간 smoky한 바베큐 소스? 어떻게 이렇게 빨라? 어떻게 빨라? 너무 짰어, 나는.
Ma, which one is more popular?
어?
Coke or Pepsi?
둘 다 popular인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콕을 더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펩시를 더 좋아하지.
No difference 없잖아. There's no difference.
아니야, 맛이 좀 달라.
But me, there's no difference.
그럼 다행이고. 아무거나 먹어도 되니까. 아, 너무 배부르다. 영화 보러 가는 거지. 영화관 도착. 우리 아론 어딨어? 야, 우리 이걸로 한번 해보자. Food. 나는 팝콘 먹을래. 치토스 팝콘. 나는 sweet. Small caramel.
Mama, can I share? We're hiding. Actual movie got six thirty, yeah?
Six. 영화 끝? 재밌었다?
Uh,
너무 재밌었어, 그치? 나 울 뻔했어. 너무 재밌다. 너네는 그런 toy 없어? 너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너도 재밌다. 그럼 벌써? 나는 kid가 아니라고 생각하면서? 어? 아로나. 넌 없어?
I'm not a kid.
다음엔 저거 프리오사 봐야 되는데. 땀아, 저거 빨리 가고 싶다.
I'm not gonna. This is
우리 브런치 하러 nobu에 왔습니다. 아로나 뭐 먹을 거야, 너?
I sushi. Eat sushi and get food poisoning.
랍스터 키조개. 야, 이게 진짜 맛있어, 미소. 아로나.
A shaved husky.
What's a husky?
It's a shaved husky, then it died. Cut it. It's soft?
아니, 오, 맛있어 보이는데?
오.
맛있어? 맛있어?
Just eat it.
응. 스시코마. 초콜릿 벤토 박스 코마. 집으로. 집에 가자.
Can we bring it to Noah's house next time?